제15장. 안회가 공자에게 물었다. 맹손재는 자기 어머니가 죽었을 때 곡은 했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고 마음속으로는 근심하지도 않았습니다. 또 상을 치르면서도 슬퍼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없었는데도 상을 잘 치른 것으로 노나라에 소문이 났으니 진정 상을 치를 때 꼭 해야 하는 것을 하지 않고도 그런 명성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저는 정말 그것이 가능한 것인지 의심스러울 따름입니다. 공자가 말하였다. 이복의 안회여. 저 맹손씨는 장례를 극진히 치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를 아는 사람보다 더 나았느니라. 그가 비록 간략하게 하려 했으나 주변 사람들로 인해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보통 사람들에 비하면 그는 간략하게 한 면이 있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으니 그것은 그가 깊이 깨달은 바가 있었기 때문이다. 맹손 씨는 태어난 까닭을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죽는 까닭을 알려고 하지도 않았다. 또 미래를 쫓아 앞으로 생길 일에 대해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과거를 쫓아 지나간 일에 대해 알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저 자연의 변화에 따라 만물이 생하기도 하고 멸하기도 한다고 여겼기에 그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알 수 없는 그 변화를 받아들일 뿐이었다. 안회여, 한번 생각해 보아라. 장차 변화되었을 때라면 변화되지 않았던 전생 과거의 모습을 어찌 알 것이며 또 변화되지 않았을 때라면 변화된 이후의 모습을 어찌 알겠느냐.
그런 면에서 보면 너와 나는 그 꿈에서 애당초 깨어나지 못한 사람이리라. 또한 그는 겉몸이 놀라는 경우는 있었어도 마음이 상하는 경우는 없었는데 이는 그가 마음의 집인 몸뚱이는 바뀔 수 있어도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가 그의 어머니가 죽어서 사라졌다고 생각했겠느냐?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맹손 씨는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사람들이 곡을 하면 그 또한 따라서 곡을 했던 것이니 그것이 바로 그가 장례를 잘 치렀다고 소문난 이유이다. 이복의 아내여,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가리키며 그것을 나라고 하지만 자신이 나라고 말하는 바가 참으로 자기인지 아니면 자기가 아닌지 어찌 알 수 있겠는가. 또 너는 꿈에 새가 되어 하늘에 다다른 적도 있을 테고 꿈에 물고기가 되어 연못에 들어간 적도 있을 테니 꿈에서의 너와 지금의 내가 서로 다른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 것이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말하는 이 상황이 꿈에서 깨어난 상황인지 아니면 아직도 꿈속에 있는 상황인지 어찌 알 수 있겠는가. 아내여, 내 그런 의미에서 너에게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마디 해보겠다. 상대를 위해 합당하게 되도록 일을 꾸미는 것은 그냥 웃고 있느니만 못하고 상대를 위해 웃음을 보이는 것은 자연의 순리대로 되게끔 그냥 놔두는 것만 못하니 만사가 자연의 순리대로 되는 것을 즐긴 후 그 변화마저도 잊어버린다면 비로소 자연과 하나가 되는 허심의 경지에 들어가게 되리라.